미국의 민감국가 지정 문제와 관세 등 통상 현안까지 이종훈 시사평론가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확인이 됐습니다. 일월에 미국 디오이, 그러니까 에너지부가 우리나라를 민감국가 목록, 물론 이제 최하위 수준이긴 합니다만 어, 지정을 했습니다.
네.
결국은 외교부가 이와 관련한 입장을 좀 밝혔습니다.
예. 그 뭐 정부 측 설명에 따르면 정부도 사전에 몰랐다는 거죠. 어, 그래서 아마 이제 그 뭐 화들짝 놀라서 다시 이제 미국 쪽에다가 이제 문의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외교부가 이제 미국 국무부로 이제 문의를 음. 했겠죠. 아, 미국 국무부도 이제 자기네들도 에너지부에서 그런 거 조치한 걸 사전에 몰랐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아마 국무부가 그러면 다시 또 에너지부에 물어봤겠죠. 그래서 에너지부의 이제 설명에 따르면 어, 지금 이제 한국 쪽에서 그쪽에 이제 뭐 공동 연구도 나가고 거기 이제 에너지부 산하 연구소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산하 연구소에 공동 연구로도 나가고 뭐 이제 이렇게 나간 연구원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들어오면서 아마 그쪽 자료를 이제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어, 그게 이제 원자로 관련한 이제 뭐 그런 기술인 것으로 그렇게 지금 전해지고 있고, 뭐 그것 때문에 이제 한 것처럼 일단 설명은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서도 동시에 무슨 설명을 하고 있냐면 보안 문제가 이것만은 아니다.
예.
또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어, 그 단건이 아닌 뭐 몇 건이 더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미국 측 설명도, 설명도 지금 설, 완전하진 않은데 일단 미국 정부가 그렇게, 그렇게 설명을 이제 해줬고 그 내용을 이제 외교부가 지금 공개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 정부가 우선은 한미 간 기술 협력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만, 민감 국가 지정 자체가 그 미국과 기술 협력을 좀 이렇게 저해할 요소가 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최상목 권한대행도 관계 기관들에게 미국 측에 이거 적극적으로 좀 해명하고 좀 해결하라는 지시를 내렸어요.
예, 이제 갑자기 이제 현안이 하나 이제 더 생긴 거죠. 그동안은 이제 관세 문제에만 이제 집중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또 다른 이제 상황이 이제 불거진 터라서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대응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이제 그런 그 상황이 된 거고요. 어찌됐건 뭐 민감 국가로 지정이 되면 뭐 좋을 거야 있겠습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뭐 기술 협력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좀 이제 그 문제가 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안별로는.
예.
어, 그래서 이제 정부 차원에서 이제 대응을 좀 하기로 좀 그렇게 결정을 한 것 같고요. 일단 그 뭐 아직 좀 시간이 좀 있긴 합니다. 사월 십오일부터 이제 적용이 되는 거라서 그 전에라도 이거 이제 우리나라를 이제 여기서 제외시키도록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정부가 일단 움직이기 시작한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일월에 지정이 됐고 정식 발효가 이제 다음 달 십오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효 전에 어, 최상목 권한대행은 안덕근 산업부 장관이 미국에 가는 김에 이거 제외 요청을 해라, 뭐 이런 지시도 내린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뭐 산자부 장관이 상당히 바빠졌어요. 뭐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이미 이제 그때는 관세에 대한 대응 음. 때문에 이제 미국을 갔었죠. 그래서 어, 상무부 장관도 만나고 또 이제 무역대표부 대표도 만나고 그다음에 이제 국가에너지위원회 음. 위원장도 만나고 이제 그랬죠. 어, 그때 이제 우리가 제안한 거는 이제 관세 부분 어찌됐건 좀 부과를 좀 이제 하지 말아달라 이제 그런 이제 얘기를 하면서 동시에 이제 미국에 줄 수 있는 카드를 이제 꺼내 든 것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뭐 그러니까 그 군함이라든가 음. 그런 건조 신속하게 해줄 수 있다. 그와 동시에 이제 미국이 가스 수출을 좀 확대하려고 하니까 그 가스 수출 관련한 이제 탱커 어, 선들, 그 이외에 이제 그 북극 항로 개척과 관련한 뭐 쇄빙선이라든가 이런 거 우리 쪽에 기술이 뛰어나니까 음. 미국이 주문하면 우선 우리가 좀 건조해서 주겠다는 그런 이제 역제안을 하고 왔어요. 그다음에 또 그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했던 그 알래스카 가스 전 관련해서 이제 그 가스관 그, 그 이제 그 건설하는 그런 것 내용도 좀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 아예 그 한국이 도와줄 거다라는 식으로 좀 언급을 한 내용이 있는데 그 부분 관련해서도 우리가 좀 기여할 수 있는 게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설명을 하고 왔는데 갑자기 이제 사안이 하나 더 생겨버린 거죠.
예.
그래서 어 이번에 가서는 이제 이 사안 관련해서도 이제 좀 가능하면 해결을 하고 어 와야 되는 이제 그런 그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예, 실제로 이전에도 이 민감 국가에 우리나라가 지정이 됐다가 어, 제외된 사례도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팔십 년대하고 구십 년대 각각 한 번씩 있었고요. 이제 뭐 구십 년대 같은 경우는 구십사 년도에 이제 해제가 이제 됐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로부터 굉장히 오랜 시점이 지난 뒤에 이제 예, 벌어진 일이어서 우리로서도 좀 당황스럽지 않을 수 없는 거고, 또 그 사이에 한국이 또 국제적인 지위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우리가 선진국도 됐고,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 뭐 이 여기 민감국가에 지정된 게 뭐 우방국도 있긴 있어요.
아, 예.
뭐 이스라엘이라든가 뭐 대만도 포함은 돼 있는데, 그래도 여기 뭐 포함되어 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기술 과학 협력 부분에서 부분적으로 이제 지장이 초래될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가 최근에 뭐 에스엠알 비롯해서 이제 그 원전 쪽에 상당히 힘을 쏟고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뭐 에너지비 관련된, 그래서 이제 원전 협력 관련해서 좀 문제가 발생한다거나 이러면 향후에 우리가 이제 원전 수출하는 과정에서도 문제가 좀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지난 일월 달에 이제 한미 간에 이제 원전 동맹을 맺긴 했습니다만, 아, 그런 소소한 이제 문제들이 이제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이제 해결을 지금 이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